법원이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 운영자 김세의 씨가 소유한 강남 아파트 두 채에 대해 배우 김수현 씨 측이 신청한 가압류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. 김수현의 법률 대리인 측은 서울중앙지법이 김세의 씨 명의의 서울 서초구와 강남구 아파트에 대한 가압류 신청을 인용했다며 김수현과 소속사가 공동 채권자라고 밝혔습니다. 청구 금액은 서초구 아파트가 이십억 원, 강남구 아파트가 사십억 원으로 강남구 아파트는 김 씨와 친누나의 공동 명의로 돼 있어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만 가압류가 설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에 앞서 지난달 이십 일에는 김수현과 소속사의 신청으로 가세연의 후원 계좌와 가압류가 먼저 이루어졌습니다. 가세연은 지난 이월 배우 김새론이 사망한 직후부터 김수현이 미성년자였던 김새론과 육 년여간 교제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으나 김수현 측은 고인과 성인이 된 이후 교제했다며 반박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가세연과 유족이 공개한 일부 녹취록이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 조작됐다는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논란은 더 커졌습니다. 김수현 측은 김세의 씨와 고인의 유족을 성폭력 범죄 처벌법 위반과 스토킹 처벌법 위반 혐의 등으로 형사 고소하고 백이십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함께 제기했습니다.